한미약품은 ISMB, ECCB 2025에 참가해 HM17321의 근육량 증가와 함께 비만 개선 효과를 확인한 비임상 연구 결과를 포스터로 발표했다고 5일 밝혔습니다. 한미약품은 지난달 20일부터 24일까지 영국 리버풀에서 열린 ISMB, ECCB 학회에서 동물 단백질 오믹스 데이터와 인간 유래 바이오 빅데이터를 통합 분석했습니다. 이를 통해 동물 실험에서 입증한 HM17321의 효능이 인체에서도 재현될 가능성을 예측한 분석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HM17321은 GLP-1을 비롯한 인크레틴 수용체가 아닌 CRF2 수용체를 선택적으로 타깃하는 UCN2 유사체로 인공지능 및 구조 모델링 기술로 설계됐습니다. 특히 근육량 증가와 지방 감량을 동시에 구현하는 점이 특징입니다. 이번에 연구에서 HM17321이 투약된 동물 혈액에서의 단백체와 다양한 질병 또는 신체적 특성을 가진 사람 혈액의 단백체를 비교한 결과 지방량이 적고 제지방량이 많으며 악력이 높은 사람의 단백체 특성과 유사한 변화를 유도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혜빈 R&D센터 임상이행팀장 상무는 전임상에서 임상으로 넘어가는 과정은 전체 신약 개발 과정에서 가장 큰 불확실성을 지니고 있는 단계라며 이번 연구를 통해 불확실성을 상당 부분 해소할 수 있었고 신약 개발 효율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최인용 R&D센터장 전무는 임상 1상 진입을 앞둔 HM17321의 약리 효과가 인체에서도 재현될 가능성을 과학적으로 입증한 의미 있는 성과라며 단순 체중 감량을 넘어 근육 기능과 대사 건강까지 아우르는 글로벌 비만 치료의 표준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현대ETV였습니다.